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이십 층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입지가 정말 좋아요. 벌써 일 층 상가는 가득 찼습니다. 거기다가 주안역도 걸어가시면 오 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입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주차장도 보시게 되시면은, 예, 주차장은 큰 도로가에서 살짝 들어오면은 어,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타입이 있고요. 저쪽 앞쪽에 빨간색 기둥 옆쪽으로 지상 주차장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은 뭐 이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넉넉하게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니에요. 예, 주차는 그래도 기계식 주차가 조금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주차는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빨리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육 호 타입 영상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육 호 타입이 굉장히 구조가 조금 독특하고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뻥뻥 뚫려 있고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우회 쪽도 수납 공간에 플랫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도장 마감 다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 마감 처리 다 했고요. 어, 손잡이도 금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하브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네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이 돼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어, 굉장히 다 보-, 벽면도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 벽지도 아니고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마감 짓고 템바보드로, 예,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과, 어, 주방 구조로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 현장에서 유일하게 주방창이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보시면은 앞에가 저층을 선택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뻥뻥 뚫려 있습니다. 예, 막힘없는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햇살은 오후에 들어오는 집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도로가에 있지만, 어, 요즘 샤시를 좋은 거 쓰기 때문에, 예, 창호를 좋은 거 쓰기 때문에, 예, 소, 소음은 걱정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문 열면 당연히 소음이 나지만 문을 닫으면은 조용합니다. 자, 보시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공기청정기 아닙니다. 외부 공기 안 좋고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예요. 어, 그래서 안쪽에서 한번 트시면은 전, 집 전체적으로, 어, 외부로 하고 공기하고 순환해서 깨끗한 공기로 바꿔줍니다. 외부 공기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안쪽 공기보다는, 어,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이 소파짜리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어, 소파짜리도 보시면은, 어, 한 삼, 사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은 대형 폴리싱 타일로 해가지고요. 아, 아트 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거실폭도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예. 자, 거실폭 사 미터 정도 나오네요. 예, 사 미터 정도 나오는 거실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셔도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넓은 거실폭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톤의 골드 포인트로 좋습니다. 이렇게 손잡이도 골드 포인트로. 자, 보시면은 어, 식탁등도 정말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이 별도로 필요 없어요. 네, 이렇게 빠텐 의자, 예, 빠텐 의자 정도 갖다 놓으시면은 편하게 식, 식탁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 현장에 유일하게 환기창이 들어가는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 쪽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냉장고짜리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갈 수 있게끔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양문형 냉장고는 생각보다 기본 옵션은 아니에요. 어, 따로 드리는 건 아니고 디스플레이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저한테 막 제가 어떻게 하면은 정말 저, 냉장고까지는 어떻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 보편적으로 거실 타일하고 안방 타일하고 다르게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안방 타일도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갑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안방에도 세탁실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베란다가 하나가 준비가 돼 있고요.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 있습니다. 제가 안방 설명해드리고 세탁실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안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게, 예, 이 안쪽으로, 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자주 입는 옷들, 데일리 룩들을, 어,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화장대, 그리고 지금 침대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화장대에서 연장을 해가지고 이 한쪽 벽면을 붙박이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한번 베란다 보시면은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 있어요. 하지만 여기도 세탁실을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 사용하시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편하게, 어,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놓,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일러실하고 실외기실 철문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소리 잘 안 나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안방 사이즈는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삼천이백에 예, 안쪽 드레스룸 공간은 한번 빼고 재보겠습니다. 자, 삼천이백에 삼천오백 정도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안방 열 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보면은 부부 욕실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샤워를 독립적으로 하실 수 있는 공간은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폭이 조금 돼요. 예, 샤워는 가능하긴 하겠는데 이거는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중간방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입구 쪽으로, 예, 입구 쪽으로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팬트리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유상 옵션으로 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예, 이 팬트리장이. 아니면은 그냥 나는 여기 팬트리장 안 쓰고 그냥, 네, 그렇죠. 수도 배관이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로 쓰겠다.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세탁실로 쓰셔도 됩니다. 안방에서 세탁실 쓰셔도 되지만, 예, 이쪽으로 편하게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 유상 옵션 원하신다. 아, 말씀만 하세요. 최대한 무상으로 바꿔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어, 굉장히 독특하게 에어컨이 아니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두 번째 방 사이즈, 네, 자녀분들이 생활하기에, 어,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게 아이디어 가구거든요. 침대하고 책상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예, 요즘에는 이런 아이디어 가구가 많아서 아이디어 가구 같은 거, 경우 사용하시면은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이천칠백에 어, 이천칠백에 이천육백 정도, 예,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삼 종 가구는 편하게, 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 어, 방이 다 떨어져 있어서 좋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베란다, 이 세 번째 방 베란다, 그리고 여기 세탁실 별도로 준비가 돼 있죠. 예, 베란다 공간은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이네요. 그래서 세탁실을 네, 또 여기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게끔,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생각보다 넓게, 예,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세탁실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자녀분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좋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이천오백에 이천오백에 이천팔, 거의 구백 정도 나오죠. 예, 생각보다 큽니다. 예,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방 세 개는 자녀분들 쓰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쪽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바로 옆에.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역시 메인 욕실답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에 파티션까지. 이게 바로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이에요. 그래서 우측으로 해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는 조금 카운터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변기까지, 예, 생각보다 정말 넉넉하게 메인 욕실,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이다 라고 보여드리듯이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막힘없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저렴하게 좋은 호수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